아니, 이게 그러니까 어떻게 된 거냐면은, 내가 이거 설명해 줄게요. 자, 봐봐. 그러니까 얘네는 지금 이제 차를 타고 이제 가속을 붙였잖아요. 자, 얘네가 이 가속을 붙였는데 내가 멀리서 쏜 거야. 자, 근데 자, 여기서 이제 문제가 속도가 빠른 상태에서는 이게 이제 그 내릴 때 데미지를 입잖아요. 그러면 이제 다 눕는단 말이야. <laughs> 그러니까 얘네 입장에서는 아니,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내리면 죽잖아요. 그러니까 어쩔 수가 없는 거야. 그래갖고 얘네가 <laughs> 차 쓰는 대로 이렇게 내렸는데 그 내리는 타이밍에 하필 여기서 이게 차가 터져갖고 내가 이렇게 맞은 거야. <laughs> 아, 이게 이 맛에 쓰는구나, 링스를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.